안녕하세요. 오덕애미입니다. 오늘은 피딩의 날 슈프를 제조합니다. 밥 잘 먹는 우리 루칸이 먼저 급여합니다. 베이비 피딩은 인내가 필요하답니다. 루칸이 입에다가 슈프를 살짝 발라줘서 맛보기 시식을 해주고, 갑자기 등 돌리면 내가 좀 난감. 유튜브 각이 안 나오는데? 부끄러움이 많은지 등을 돌리고 먹네요. 30마리 정도의 피딩은 2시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자율배식으로 하면 금방 끝난다고 하는데 저는 핸드 피딩이 조금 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한 입이라도 더 먹이고 싶은 엄마 마음이라고 할까? 건강 상태 체크도 가능하고 예를 들면 탈피 못한 부분이나 힘든 거 꽤 즐기는 편인데 이제는 익숙해져서 괜찮습니다. 사실 핸드 피딩을 하면 잡생각 안 하게 되어서 조금 더 핸드 피딩을 고집하는 것도 있습니다. 요 며칠 전 우리 제로가 탈출을 했답니다. 아침에 출근해야 돼서 그냥 알아서 나오겠지 하고 퇴근 후 돌아와 보니 그냥 벽에 맨 꼭대기에 붙어 있더라고요. 이제 크레 탈출은 두렵지 않습니다. 이참에 크레 탐정소 하나 오픈할까봐요. 이제 피딩 2마리 했는데 어느 세월에 피딩해야 하는지 언제 끝내냐. 피딩이 월수금 이렇게 3번 급여를 하는데 요새 조금 피곤해서 갑자기 월화수목금토일 피딩 데이가 돼버렸어요. 맙소사. 아, 저 고민 있어요, 여러분. 저 브리딩 하려고 마리수 늘리고 싶은데 집 공간이 너무 부족해서 데리고 와 마라 지금 이렇게 고민 중이랍니다. 입양병이 아마 다시 재발한 것 같은데 누가 입양병 좀 고쳐주세요. 우리 집 유일한 크레구리 핸들링하다가 꼬리 끊어먹었어요. 맴짓. 아, 맞다. 여러분, 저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는데 관심 좀 제발. 100명 달성하면 커피 기프티콘, 200명 달성 시 궁금하시죠? 제가 전 영상에서 곧 해칭한다고 했잖아요. 며칠 전에 태어났습니다. 해칭했다고요. 궁금하죠? 완전 고퀄인데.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래서 나오는 아기 크레를 볼 수 있답니다. 완전 귀한 영상. 진짜 해칭의 신비는 볼 때마다 두근거리고 도파민이 폭발.
마요네즈의 사랑의 결실이 세상 밖으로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못 나오면 꺼내주려고 손이 안절부절 못하는 중입니다. 지금 아기 크레가 안에서 나오려고 뱅글뱅글 꿈틀거리는 중입니다. 완전 떨려. 애기야 힘내라. 영상 찍는 동안 심장이 입 밖으로 나올 것 같았어요. 저기 찢어진 구멍 사이로 애기 머리가 보여요. 홀리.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알에서 잘 나올 것 같아서 조금 더 지켜볼게요. 어서 오시게 아기 크레. 건강하게 태어나줘서 고마워.
덤벼라 이 세상아.
도마뱀씨 화내는 중. 세상 하찮아서 할 말이 없습니다. 조금 진정돼서 손가락에 올렸는데 너무 작아서 부러질 것 같아요. 아직 이름 없는 우리 아기 크레 구독자 200명 되면 좋은 집사 만날 거야. 오덕애미 커뮤니티에 이벤트 내용 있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희 집 새로운 가족입니다. 너무 이뻐서 참을 수 없는 마음에 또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답은 정해져 있어요. 입양은 못 멈춘다는 거. 카메라 알아보는 도마뱀, 눈빛 보소, 살아있네.
건들지 말아라. 세상에 무서울 게 없다고.
카푸치노 트위칼 아기 마뱀이를 분양받았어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누가 봐도 너무 이뻐. 1년 후 성장 모습 기대되는 친구예요. 다음 영상은 뭘로 하지? 하지만 프로 유튜버 오덕애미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